1, 2, 3, 4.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롱씨의 몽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거 아니고 그냥 약간의 Q&A 타임? 뭐 그런 건데, 그 댓글 달아주신 거를 기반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몽키 너무 비싸요, 그롬 샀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그롬 좋은 거죠. 요번에 그롬이 먼저 출시됐죠, 신형이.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모든 사양이 비슷합니다. 그롬이랑 몽키랑 모든 사양이 거의 같다고, 엔진서부터 미션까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몽키가 좀 더 비싸요. 100만원 비싸요. 그롬은 380만원대고 이 몽키 125는 480만원대. 그러니까 100만원 차이 나니까 조금 부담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몽키랑 그롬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 디자인도 있겠지만, 이 그롬은 2인승 가능해요. 뒤에 tandem step 달려있고, 그리고 시트폭이 좀 좁아요. 근데 몽키는 1인승이고 시트폭이 조금 넓습니다. 혼자 타실 분은 몽키 타시고 2명 태우실 분은 그롬 사는 게 맞는데, 애초에 그롬도 뭐 딱히 2명 타기에 적절한 그런 형상은 아니라서, 이 시트 모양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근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롬이 시트고는 거의 몽키랑 비슷한데, 이게 약간 시트 폭이 좁아서 발이 좀 더 편하게 닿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대로 신형 그롬 같은 경우는 안 타봐가지고. 오, 클래식카 진짜 예쁘다. 그래서 그렇게 잘 아는 편은 아닙니다. 그냥 딴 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질문 들어온 게, 댓글에 질문 들어온 게, 몽키랑 커브 두 대 보유는 고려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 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뭐 당연히 고려해봤죠. 저는 실제로도 몽키랑 커브를 두 대 다 보유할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 몽키 커브 둘 다 좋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원동기에서는 재밌는 바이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솔직히 라이딩 재미로 따지면은 몽키가 더 재밌어요. 커브는 약간 실용성 플러스 재미고, 이 몽키는 그냥 오로지 재미 그런 느낌? 캠핑 능력에 대해서도 좀 차이 있고, 그래서 조금 약간 카테고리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또 질문 또 하나 들어온 게 몽키로 배달 알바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배달 알바 가능합니다. 근데 클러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 감이 있어요. 왜냐면은 저도 지금 본업이 개발자인데 이걸로 심심해서 쿠팡이츠를 한번 뛰어봤는데, 쿠팡이츠 뛰어보니까 어쩔 수 없을 때 이게 한 손으로만 운전해야 될 때가 있어요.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될 때란 뭐냐면은 예를 들어 커피 같은 거? 이게 배달통에 넣거나 배달 가방 백팩에 넣으면은 이게 조금 쏟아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커피를 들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운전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이 클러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배달 특화는 아무래도 몽키보다 커브죠. 커브가 배달 전용으로 나왔으니까. 그래서 몽키로 근데 배달이 어렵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심심풀이로 배달을 한번 해보시면은 그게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솔직히 한 3시간, 4시간 밖에 안 해봤는데 할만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언더백이라서 아주 심하죠, 엔진 소리가. 또 질문 주신 거 중에 하나가 몽키 앞바구니 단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일단 찾아서 지금 편집하면서 요 옆에다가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댓글 달아주신 게 몽키의 앞바구니 플러스 대왕짐대 이런 거 달면은 모캠 머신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본 분들 중에서는 모캠 머신? 머신이라기보다 모캠 최적화 세팅으로 맞출 수 있어요. 댓글 달아주신 것 중에 혹시 키랑 몸무게 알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제 키는 179입니다. 179에 몸무게는 100kg 정도? 꽤 많이 나가죠. 그리고 제가 집안이 또 북방계 쪽이라 좀 등치가 뼈가 굵은 편입니다. 근데도 딱히 안 어울린다는 소리는 못 들어봤어요. 잘 어울린다고 그런 소리 많이 들어봤어요. 그리고 몽키 그리고 이거 카메라 질문 많이 주시는데, 카메라 뭐 쓰나요? 아니면 옆에서 누가 찍어준 거 아닌가요? 했는데, 저는 지금 인스타 360 1S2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사가지고 시험 삼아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는데 사람들 구독자분들이 좀 반응이 좋아가지고 계속 앞으로는 인스타 360 1X2 이 카메라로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이게 360도 카메라인데 자동으로 이렇게 셀카봉을 지워줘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 눈에 셀카봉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제 눈에는 셀카봉이 있습니다. 근데 스티칭하면서 편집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셀카봉을 지워줘요. 그래가지고 마치 옆에서 드론이 따라다니는 것 같은 그런 샷을 완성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 클러치 바이크 처음 타시는 분이 한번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게 몽키 1월에 구매 예정인데 이게 기어 단수 표시가 없는데 어떻게 기어 단수를 조절하냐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런 매뉴얼 바이크는 일단 처음 출발하면은 1단에서 출발하겠죠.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있는데, 1단과 2단 사이에 N단, 중립 기어가 있어요. 그래서 1단에서 2단 올릴 때 조금 발가락으로 올리면은, 좀 살짝 올리면은 N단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고, 기어 변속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바이크들이 다 그런데, 이 엔진이 비명을 지르면은 그때 기어를 올려주고, 비명을 너무 안 질러 그러면 그때 기어를 내려주고 하는 그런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단수 표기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호 정차하면은 끝까지 1단까지 내린 다음에 엄지발가락으로 살짝 콩 2단 넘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팍 올리면 안 되고, 살짝 살짝 콩 이렇게 N단으로 위로 살짝 올리면은 이 N단이 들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신호 딱 정차하죠. 막 달려. 지금 3단인데 3단에서 막 달려. 신호 정차를 이렇게 해. 그럼 탁, 탁, 탁 다 내려. 다 내려갔네. 거기서 살짝 콩 위로, 이런 식으로 N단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그닥 이게 익숙해지면은 그닥 불편함이 없어요. 이게 오토바이라는 게 또 사람 편하라고 만든 건데 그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만들 수도 있겠구나. 아무튼 그렇게 불편하게 만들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게 어찌 됐던 익숙해지면은 다 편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뭐 걱정하지 마시고 한 천천히 달리는 2주 정도의 트레이닝 기간을 거치면 혼자서 모두들 탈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아무튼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몽키 컨텐츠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항상 댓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프하고 지금 인터셉터하고 CRF 300L까지 지금 리뷰해야 될 게 좀 많이 있는데 이게 나중에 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요즘에 맨날 개발자라 맨날 12시 넘어서 퇴근해가지고 시간이 안 나네요. 오늘 주말이라서 잠깐 시간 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 빠잉.